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떡밥 두 가지가 공개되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패치로 인해서 두 가지 떡밥이 등장했어요. 그래서 그 떡밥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신규 컨텐츠 관련된 건데요. 삼월달에 원래는 결투장이 나왔어야 됐죠. 신규 거-, 그 결투장이. 근데 그게 나오지 않아서 이제 유저의 불만이 높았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떡밥이 풀렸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프로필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잠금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보시면 태그매치 챔피언 등급, 태그매치 뭐 레전드 달성 시 잠금 해제, 요게 이제 떴어요. 그리고 태그매치 챔피언 일 티어 구간 달성하면 해제가 되는 요게 이제 새롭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태그매치라는 건 한마디로 이제 결투장이잖아요. 그래서 세븐나이츠 투의 새로운 이제 어떻게 보면 결투장이 나온다라는 거를 이제 보실 수가 있고, 이거에 관련돼서 더 자세한 사항은 아무래도 이제 세나투 나인을 통해서 이제 금요일날 방송하죠. 거기서 이제, 어, 이야기할 것 같은데, 요 태그매치 하니까 어, 이거 어떻게 진행이 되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태그매치가 완전히 뭐 새로운 거는 사실 아닙니다. 물론 완전 새롭게 만들 수도 있기는 한데 세븐나이츠 원에 이미 관련된 컨텐츠가 있어요. 태그매치로 해가지고 바로 일 대일 결투장인 투기장인데요. 이게 이제 일 대일로 매칭이 됩니다. 원래 이제 아시겠지만 결투장은 오 대오로 진행이 되잖아요. 근데 오 대오가 아니고 일 대일로 해가지고 진, 아, 오 대오가 아니죠. 오 대오는 <laughs> 세븐나이츠 원이고 세븐나이츠 투에서는 이제 사 대 사죠. 아무튼 간에 그렇게 이제 사 대 사로 진행이 되는데, 요 이제 세나 원에 있는 투기장 같은 경우 일 대일로 진행이 되고, 일 대일이지만 이게 이제 태그 매치이기 때문에 한 명이 죽으면은 그 다음 영웅이 등장해가지고 이제 전투를 하는 형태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일 대일로 이제 매칭이 돼가지고 서로 이제 전투를 하고, 여기서 이제 지면은 내가 이제 어, 해놓은 이제 팀으로 구성해놨던 두 번째 영웅이 등장해서 또 싸우고, 거기서 만약에 또 뭐 지면은 세 번째 영웅이 등장해가지고 또 이제 싸우고, 그런 형태로 해가지고 이제 진행이 되는 일 대일 결투장이, 어, 세븐나이츠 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태그 매치잖아요. 그래서 요 시스템이 세븐나이츠 투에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 싶고, 요거 같은 경우 약간 좀 상성이 있어요. 일 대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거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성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뭐 마법형 같은 경우에 만능형에 강하고, 뭐 만능형 같은 경우에는 뭐 방어형에 강하고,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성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뭐 스킬적으로 우세하더라도 요런 이제 상성을 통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전투가 되는, 그래서 그런 뭐 어떻게 보면 일 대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전략적인 재미도 나름 부여를 했는데, 이게 세븐나이츠 원에서 그렇게 흥하지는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나름 회심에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들 준비를 해서 나왔는데, 어, 그렇게까지 사실 재미를 주는 데는, 어, 큰 기여는 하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이게 세븐나이츠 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면 태그 매치라고 했으니까 나올 것 같은데 과연 어떤 재미를 줄지. 다만 요 부분, 이 이제 투기장의 긍정적인 영향은, 그러니까 세븐나이츠 원에서 긍정적인 영향은 쓰지 않던 영웅들을 좀 사용을 할 수는 있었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워낙에 좀 되게 고착화가 되어 있었는데 그 영웅들 외에도 좀 나머지 영웅들을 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세븐나이츠 투도 뭐 다 아시겠지만 고착화되어 있는 영웅들이 워낙 많기, 많고 그 외에 이제 안 쓰이는 영웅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안 쓰이는 영웅들이 이런 뭐 투기장에 조금 사용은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서 나름 좀 뭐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떡밥은 델론즈의 대사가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미 뭐 확인하신 분들도 계시겠는데 델론즈의 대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방해꾼은 모두 사라졌군, 때가 온 건가 라고 이제 대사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세븐나이츠 영웅에서 이, 이 델론즈는 세븐나이츠 원에 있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세븐나이츠 오리지널 캐릭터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세븐나이츠 투 전용 델론즈가 나왔어야 되거든요. 뭐 스파이크처럼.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대화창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델론즈가 이번에 점풀 영웅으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점풀 영웅 이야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이게 이제 표에 보시게 되면 각성에 관련된 부분이 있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각성 델론즈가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도 이야기가 있는데, 세븐나이츠 원에서도 각성 델론즈는 엄청나게 강력했습니다. 정말로 어, 미친 캐릭터였어요. 혼자서 다 씹어먹고 그냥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세븐나이츠 원은 이제 오 대 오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이제 오 대 오지만 이제, 어, 델론즈가 혼자서 이제 일 대 오를 그 상대할 수 있을 정도로 매우 강력했거든요. 이유가 이제 기마, 기민함이라고 해서 그 세븐나이츠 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타를 여러 번 때리는 게 있어요. 그렇게 해야지 이제 무효를 없애가지고 얘를 이제 데미지를 줄 수가 있는데, 기민함 같은 경우엔 첫 타만 데미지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다 무효화를 시킵니다. 그러니까 피해 무효화가 계속 이제 오랫동안 이렇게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생존력도 상당히 좀 좋고, 그로 인해서 그 생존력을 기반으로 딜을 계속 우겨 넣으면서 이제 다 녹여버리는 그런 건데, 이런 이제 기미한 효과라든지 변신을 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원래 한 명 공격해야 되는데 세 명을 공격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자신의 공격력은 공격력과 방어력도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하기 때문에 미친 데미지, 거기 이제 관통, 여기서 이제 관통이라는 거는 세븐나이츠 투에서는 이제 방무겠죠. 어, 방어력 이제 무시 효과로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방벽을 막 녹아, 녹여버리는 뭐 그런 상황도 많이 연출이 되었고, 죽음의 일격을 해서 이제 한 명한테 데미지를 주는데 이게 확산 피해라고 해서 한 명한테 데미지는 주지만 주변에 열에 있는 친구들까지 데미지 입게 되는, 그래서 약간 이제 뭐 범위기도 사용이 되고 거기에 이제 이 턴간 침묵 주는, 그리고 각성이 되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사신나무 같은 경우 확산 피해 더 이제 데미지가 증가되고 즉사도 넣을 수 있는 <laughs> 그런 어, 미친 이제 효를 가진 친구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각성 델론즈가 엄청난 파란을 일으켰었거든요. 출시가 되고 나서. 근데 이게 세븐나이츠 투에서도 지금 이제 떡밥이 등장을 했잖아요. 그래서 떡밥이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게 과연 점풀로 나올지 아니면 각성으로 나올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요 이제 델론즈의 대화창이 바뀐 걸로 봐서는 델론즈가 뭐 점풀이 됐던 각성이 됐던 새로운 이제 신캐로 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뭐 이제 델론즈 등장하면서 스토리가 또 이제 또 바뀌겠죠. 뭐 뭔가 또 새로운 스토리가 나오겠죠. 아무튼 오늘 이 시간에 이렇게 이제 떡밥 두 가지가 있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